설문조사 뉴스 속보를 전해드리고자 한국어 육 급 수업을 중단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방송국 뉴스입니다. 저는 브래드 앵커입니다. 외국인들이 꼽은 제일 가고 싶은 문화 수업 여행지 인하대학교 언어교육원 아, 유학생들이 외국인 스무 명, 중국, 러시아, 몽골, 사우디 등 여러 나라를 대상으로 가장 가고 싶은 문화 수업 여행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외국인이, 외국인들이 어, 꼽은 가고 싶은 문화 수업 여행지는 제주도, 부산, 에버랜드를 나타났습니다. 그, 어, 그 다음으로 춘천, 전주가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에 주유빈 기자는 이 조사의 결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유빈 기자.
네, 안녕하세요. 기자 슈빈입니다. 음, 네, 지금 어, 인하대학교 평생교육관에 있는데요. 어, 지금까, 지금 어, 문화 수업 장소에 대해서 인터뷰 한번 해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문화 수업 가본 적이 있습니까?
예, 여러 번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어디로 가, 가셨습니까?
우리 에버랜드와 인천 대공원 갔어요.
네, 에버랜드 가봤어요.
네, 아, 그럼 느낌이 어땠어요?
에버랜드는 재미있고, 근데 겨, 겨울에 가니까 좀 추웠, 추워요.
좋아요.
아, 그럼 앞으로 어디로 가고 싶습니까?
A급 갈 거 있잖아요.
어, 저는 제주도 가고 싶어요. 왜냐면 제주도는 유명하잖아요. <laughs>
네, 그럼
저 재미있는 곳은 가보고 싶어요.
먼 곳에 가고 싶어요, 혹시?
그 산, 산 속에서
아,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럼 비용 얼마 정도이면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음, 제주도 가면 뭔가 십만 원 정도 낼 수 있어요.
십만 원 정도요? 네, 학생은요?
더 저렴한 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 인터뷰를 바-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공부하세요.
네, 지금까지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브랜드 앵커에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유빈 기자. 이 조사를 통해 외국인 학생들의 문화 수업 여행지 선호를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문화 수업 선호 여행지 위주의 조사가 아닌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체험 개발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여 한국의 유명한 곳을 널리 알리는 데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아이비에스 뉴스 브랜드입니다.